여기가 뜨거운 물 맛집이라고 하는데.
在这可以洗。
가이드.
关下吧，我要冷死了！别忘记冲马桶。
자기야, 머리를 불쌍해 막. 와, 닭 봐.
来来来来，
저, 저 누구 닭인데? 닭을 왜 풀어놔?
嗯，晚上的时候它就自己会回去的。
도망안 가?
它出去，它要出去跑一跑。
귀가 본능이네. 아, 이, 이 닭놈의 소리 진짜 새벽 네 시부터 그래. 아,
어, 잡았어. 我两个，两个，两个，两个。
一块吗？
哈，你刚才点。
下一站，徐港路口。
아, 三个的。
要下车的乘客请提前。
没几个人，所以没几个座位哈。
고속버스로 환승하려고 버스 정류장에 왔고, 그래서 두 시간 정도로 가야 된다네.
在这边是吧？
对，这边有个站的，抓二六也到。
哦，行行。
哎，害怕！我快快快！你会人家开车过去就行， 这 么个样吗？
작동이 안 되는 신호등.
嗯，我把这边，
哥哥家吗？
我把这跟上的，
아, 表妹집 가는 거야?
去他家开车。哇，这闷得起的真香。
表妹的家야?
嗯，我你尽量把왔잖아. 어, 거기도 자고.
자기야, 여기 꽃 식물이 있잖아.
응? 응.
원래 이 색이 아니면 먼지 때문에 이렇게 색이 보이는 거야?
원래 있었어. 뭐야 있어? 봐봐, 문제 없어. 없어. 원래 있었어.
看起来好 먼지 같은 색이야. <laughs> 봐, 이렇게 초록색 많잖아.
아닌데. 응.
新的孩子呀，
爸爸，哦，
我会觉得什么呢你？
진짜
爸爸。
啊，
好小，
好玩吗？好玩。
怎么那么小？
嗯，怎么这么小？
五个多月。
小啊小啊，
嗯，五个月。
你们不要吃凉饭吗？
다 귀여운데 자기야?
嗯，肉肉，他叫肉肉，你叫肉肉。
我们不像吗？
嗯。
<laughs> 我们不像吗？ <laughs> 那么小怎么可以动呀？
여기 피자헛은 노란색인데?
它好乖啊，一点也没有声音，也不哭。肉肉，肉肉，嗯，肉肉。
它名字什么？롤로. 냠냠냠냠냠냠 냠.
<laughs>
서울 바베큐. 한국 음식점인데 오늘 먹을 건 카오이고 약간 마라 양념에 생선 통째로 해서 먹는 거예요.
那点个啥招牌麻辣，点个蒜香的，
啊，
可以吧？
我们都是。
돼지고기야?
응.
수록. 탕수육인데? 하나만 시켰어도 되는 거 아니야?
두 개 식었어. 좀 부족하다고.
맛있겠는데?
에그타르트.
에그타르트 양꼬치? 이건 마늘 맛이고 쌀란데 마늘 냄새 지리인데?
我算了，那我和他们来吃 过一次。这个特别是还有面之类的，咱们可以先吃一下。
啊，好好好。
해. 이거 우유 하나 사면 라부부 하나씩 줘.
어, 어.
이건 좀 좋은데?
<laughs> 귀엽지? 이거 맛있어.
어.
그릇 하나 사 좋은데.
这个红枣味的，
十二块啊。
우유 하나 사면.
这个是红枣味的。
原来要买这个给 这个不是吗？
어, 그래. <laughs> 肉肉，
아유, 와, 얘 진짜 무겁다.
肉肉。<laughs> 십 킬로그램야.
<laughs> 장난 아닌데? 이제 장 보고 집에 갑니다.
너 먹어? 우리 같이 먹을까?
어, 우리 吃이거 봐.
하나.
这什么饼？
这是我们的资产。
嗯，还是做的时候知道。
听他在卖学什么？
一共多少钱？
一百块。
一百？
表妹，他咋没卖的了嘞？
你说你拿点个，他这个比较。
这样子吗？还是怎么做？
他们还没上来。
哎呀，어, 이거는 刚才那个。
好，走。
你做那个做做好啊。
가자.
我把你妈不要开没开 哟，是吗？
우리 집에 와서 엄청 바쁘지?
怎么 还没散会？
你们家怎么那么忙？
몰랐겠어. <gasps>
우리 저녁 간대요?
응, 할머니는 묻어 옆에. 가까이야. 아!
아, 산길인데?
你看我就讲选择吧。
还不还高速？我下来。
어, 안 돼?
你脸上这这
뭐 시야. <laughs> 밀어라, 밀어라.
你坐着不要动。
<laughs>
妈的！
不坐吗？
我叫他讲不要动，我来换高速。
有，对，爬上和那完家嘛就放到那可以。
在这边吧。
저번 주에 안 거야?
嗯。
把这个
他那个手。
이거 다 하면 돼? 또 다 카이마.
宝贝，来看你了啊！哎，不要哭，还哭网哭。
那不对吧？
양치해?
세 번.
세 번 하는 거야?
那这么点花了不去。
这是什么意思？
注意他的纸钱，纸钱。
钱的意思吗？
嗯。
你们那边没这个路？
有啊，去乡村都有啊。
有啊。
嗯。哦，是啊。
这个来了。
啊，你好，你好。
嗯。
没事，还要洗。
으아.
哎，你先上前面的，我妈下来。
俺天天没去。
好像刚刚给人家小
蒜黄。
算为什么你不知道？
<laughs> 我突然想不起来名字了。마늘，嗯，마늘的心，塞到那 个， 嗯，마늘 种，你
아, 마늘종, 마늘종. 아, 知道知道知道。
不对，
闻一闻，还有麻辣的味道吗？
这个是你你让过人家盖的。
달라, 이거 아니야. 이거 다른 종류야. 你说的是蒜苔，不是韭黄。
이런 거.
啊，这个是蒜苔，이거 마 아니야.
마늘종.
这个是다른 방법이 만드는 거야.
表妹家的葡萄吗？
아니.
哪里有葡萄？
你看，人家还有红的，人家还会红的，你看。
빨간색 밑에 빨간색 다 다 있는데.
嗯，
啊，这下边啊啊，绿色的也有。
嗯，下面那种，嗯，嗯，红色的，这这就是阳光玫瑰，这是阳光玫瑰。
它阳光玫瑰，它就青个红啊。
这里有啊，葡萄。
他给一了哇？
你接着就就就不跑。
应该没要，我觉得。
我可以一个一个吃吗？
嗯，那먹어吧。
<laughs> 어, 이거 먹자. 어이, 허리야. 허리 아짱나겠네. 这个好吗？
嗯，你在哪个？
嗯，그래。
我们这个还行。
一加一个。
嗯，对，都给他们那个。
算了算了算了，
嗯，走吧，你拿两串。
这个也漂亮。
那我不要不要，够了够了
两串。
漂亮。
够了，走。
好重哦！我的天呐。
줘, 너 이거 들어.
무거워。
응. 와. 一斤五块。 음, 자기야.
嗯。
如果韩国这个무게도 줬어.
对。五斤五两，三斤是哦对。
五十块。五十块钱吗？卖给你们有的都烂掉了五十块钱，下次还来，俺吃完还来买嘞。
五十块钱嘛。
就我们就前面的。
哪的？五十号，下次再来呗，我给你带点。
와, 씨. 오십이면 얼마야? 팔천 원이야? 구천 원.
唱。
我们可以买一个。
你说在那买一串，一串两百元。
五十五啊，真的没钱。
这个在市场买的比便宜吗？
嗯，然后你自己可以体验，自己摘。
嗯，嗯，嗯。
좋아？ 좋았지？
不是啊，뭘 뭐든 싸게 사는 게 좋아.
你知道这什么吗？
叔叔嘛。
是不？
사탕수수? 甜的吗？
高粱，高粱，对，高粱酒这个就是弄酒的，嗯。
고, 고량주? 어.
刚开始也没事情。
아, 또 하이자. 저녁 먹으러 가기 전에 빠바 농사하고 있대가지고 좀 도와주고. 그다음 <laughs> 뭐야 이것도.
给给那个
자기 니더지 이제 스웨 이지 일만 해서 지금 감기 상태 아니야?
감기하면 일하면 좀 낫죠.
아, 농사일 언제 끝나는데? 자기 이거 윤미야?
아니 살이야.
쌀이야 이게?
응, 살.
쌀 기계로 다 하잖아 보통.
응.
줘봐, 내가 할게.
어, 이리 와, 이리 와. 기계로 하면 더 빨라.
도와주려는데 끝났네.
<laughs> 干活人。 응, 잘했어. 그래, 그래, 맞아, 맞아. 干什么？
这个店面都学出了。
捏着不弄，不能动。
哎呀，你家的。